브락시스 전투. 브락시스 행성 고궤도상의 프로토스 함대. 오. 자치령 요새외곽 브락시스 궤도 승강장.
집행관님, 탐지기에서 대규모 테란 함대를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설정 프로필이 지금까지 어떤 테란 함대와도 다릅니다. 지금 지휘함이라 밝힌 알렉산더 함선으로부터 통신이 수신되고 있습니다.
프로토스 사령관, 나는 지구 집정연합의 알렉세이 스투코프 제독이다. 테란 자치령과 모든 변방 식민지의 지휘권을 확보하러 왔다. 너희는 테란 영역을 침범하고 테란 부대의 공격을 감행했다. 방어를 해제하고 무기를 거둬라. 지금부터 UED가 너희 함선과 여기서 약탈한 모든 전리품을 관리하겠다.
지구집정연합? 레이너가 아득히 먼 테란의 고향 지구에 대해 이야기한 적이 있지. 이 인간들은 우리와 전쟁을 벌이려 먼 길을 왔군.
신념을 잃지 마십시오, 제라툴님. 마치 인간들을 두려워하는 것 같군요. 우리가 놈들을 두려워할 이유가 뭡니까? 초월체를 제거한 건 우리 아닙니까?
맞네, 아르타니스. 우리가 초월체를 무찔렀지. 인간들의 도움을 받았고. 절대 그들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되네.
물론입니다. 집행관님, 저는 먼저 정찰을 나서 이 인간들의 솜씨를 시험해보고 방어선을 뚫을 방법을 찾겠습니다. 엔타로 테스다르.
사칼라타스 복수를 위하여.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대의 뜻은 무엇입니까?
사칼라타스.
아군 전선에 교전 중입니다.
명령 대기 중. 대기 중. 이샤투. 칼라소스. 주가르.
전 준비됐습니다.
록타이.
전 준비됐습니다.
나를 환영해라.
아군 전선에 교전 중입니다.
동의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 준비됐습니다. 네, 집행관님. 동의합니다. 동력 생성기를 파괴해서 이 플랫폼의 미사일 터렛이 작동을 멈췄습니다. 하지만 임무를 마치려면 지원 병력이 필요합니다.
젊은 기사여, 지원 병력이 곧 도착한다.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기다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네, 집행관님.
명령 대기 중.
기다렸노라. 뭔가 기다렸노라. 네, 집행관님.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아이어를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이샤투.
날 활용해라. 나라소스.
기다렸노라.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이냐.
이샤투.
나바졸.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내가 필요한가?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신호 수신 중.
그리 되리라. 동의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이냐. 복수를 위하여.
젊은 기사여, 지원 병력이 곧 도착한다.
날 활용해라. 명령 대기 중.
그대의 뜻은 무엇입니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칼라소스. 록타이. 미조라. 실행 중.
젊은 기사여, 지원 병력이 곧 도착한다.
기다렸노라. 그리 되리라. 제라시구리다. 기다렸노라. 뭔가.
네, 집행.
기다렸노라. 제라시구리다. 좋다.
그대의 뜻은 무엇입니까? 알겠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의합니다.
제라시구리다.
기타. 그리 되리라. 제라하. 같은 생각이 그리 되리라. 길이 정해졌다. 같은 생각이 제라하. 그리 되리라. 기타. 제라하. 원하는 바를 말하라. 길이 정해졌다. 기타. 그리 되리라. 원하는 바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오가 제라시구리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그대의 생각은? 길이 정해졌다. 기타. 같은 생각이 그리 되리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기타. 그리 되리라.
기다렸노라.
정해졌다. 기타. 길이 정해졌다. 같은 생각이
제라시구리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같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젊은 기사여, 지원 병력이 곧 도착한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루어질 것이다.
공격을 시작하자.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좋았어.
명령을 기다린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교신 시작.
전투 준비 완료.
우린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좋았어.
교신 시작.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아, 드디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좋았어.
명령을 기다린다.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오리. 전투 준비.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대기 중.
아이어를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제 색다른 전투가 시작될 테니 긴장해. 스타크래프트의 전사들이 보드게임으로 다시 태어났네. 내 말 명심하게. 이 전투는 180개의 미니어처로 더 치열할 거야. 우주 행성 맵으로 더 방대한 전쟁이 펼쳐지며 330장의 카드로 더 다양한 전략이 가능하지. 어떤가? 도전해보지 않겠나? 스타크래프트 보드게임.